신고 오지 그래.
아, 왜 장화를 신고 와야지, 꼴짝이 오면서. 응?
아유,
어떻게 맛있게 드셨어?
응,
여기 내가 그 덕춘이하고 태춘이한테 보낼 테니까 한마디 하셔.
응. <laughs>
응? 맛있게 먹었어? 안 온다고 난리 치더만.
응. 맛있게 먹었다.
<laughs> 아니, 소주도 두 잔 드렸더니 한 잔 더 달라고 그러시고.
응.
<laughs> 오래간만에 소주 드시고.
응, 한 3년 만에 먹었어.
<laughs> 3년 만에 먹었어. 맛있어?
맛있게 들어가지고는 일주일 안 먹었는데.
응.
술잔 먹었다, 술잔.
석잔?
응.
밥도 드시고, 삼겹살도 드시고.
밥도 먹고, 삼겹살 먹고, 술 먹고, 잘 먹었어.
<laughs> 잘 먹었어? 초파일 날, 응?
토요일 날 절에 갔다 와서.
음, 음.
아이고, 잘 먹었다. 저거 떨어졌어. 저거 여기다 깔아야 돼.
어느 거?
저거, 너 까는 거.
네.
저거 옷으로 좀, 여기.